오늘은 인류가 우주를 바라보며 얻은 지식과 탐구의 역사, 그리고 지금까지 밝혀낸 우주의 비밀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고대의 별자리부터 오늘날의 우주 망원경까지 천문학은 항상 인류에게 상상과 발견의 세계를 열어주었죠. 별이 수놓인 밤하늘을 바라보며 시작된 인류의 호기심은 어떻게 현대 과학으로 이어지게 되었을까요? 우주의 신비를 이해하기 위해 애써온 인류의 여정을 따라가 보시죠. 그럼 지금부터 그 위대한 여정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인류가 우주에 대해 관심을 가진 것은 아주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대인들에게 우주는 신비한 동시에 실생활에 큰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별자리를 통해 계절의 변화를 예측하고 농사나 항해를 계획할 수 있었죠. 예를 들어 고대 이집트인들은 가장 밝은 별인 시리우스의 출현을 통해 나일강의 범람 시기를 알았습니다. 매년 시리우스가 동쪽 하늘에 떠오르면 나일강은 범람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는 비옥한 토양을 남겨 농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집트인들에게 시리우스는 농사의 때를 알려주는 신호이자 축복의 상징이었죠. 뿐만 아니라 고대 마야 문명은 더욱 복잡한 달력 체계를 통해 천문 관측을 이어갔습니다. 마야인들은 천체의 움직임을 철저히 계산하여 달과 금성의 주기를 기록했죠. 그들의 달력은 현대 그레고리력보다 정확한 것으로 평가되며 금성의 공전 주기를 오백팔십사 일로 계산한 것도 놀라운 성과였습니다. 실제로 금성의 공전 주기는 오백팔십삼 점 구이 일에 불과합니다. 이런 정확한 계산 덕분에 마야인들은 농사와 종교적 행사에 맞춘 일정을 쉽게 세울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고대인들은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며 자연과 하늘의 움직임 속에서 자신들의 삶을 설계했습니다. 그러나 이 시기의 우주관은 여전히 지구를 중심으로 두고 있었습니다. 이 개념을 우리는 천동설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와 천문학자 프톨레마이오스에 의해 체계화되었습니다. 천동설에 따르면 지구는 우주의 중심이고 태양과 행성들이 지구를 돌고 있다는 것이죠. 프톨레마이오스는 이 개념을 수학적으로 설명하기 위해 복잡한 이론을 세웠지만 지구가 중심이라는 우주관은 여전히 유지되었습니다. 천문학의 큰 전환점은 십육 세기에 이르러서야 등장합니다. 니콜라우스 코페르니쿠스라는 폴란드의 천문학자가 지구가 아닌 태양을 중심으로 두는 우주관, 즉 지동설을 주장한 것입니다. 코페르니쿠스는 천체의 회전에 관하여라는 저서를 통해 태양이 중심에 있으며 지구와 다른 행성들이 그 주위를 돈다는 혁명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이로 인해 화성이나 금성이 역행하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도 훨씬 간단히 설명할 수 있었죠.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은 우주를 이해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꾸었지만 당시에는 그를 지지하는 증거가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더불어 이 이론은 강력한 종교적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당시 유럽 사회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가졌던 교회는 성경의 해석을 통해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고 믿었고 코페르니쿠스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그의 이론은 살아생전 크게 주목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코페르니쿠스가 죽고 약 칠십여 년 뒤 그의 지동설을 관측으로 입증하려는 갈릴레오 갈릴레이라는 과학자가 등장합니다. 갈릴레오는 망원경을 이용해 하늘을 관측하기 시작했는데 그의 발견은 당시로서는 혁명적인 것이었습니다. 비록 현대의 망원경에 비해 초점이 약했지만 갈릴레오의 망원경은 우주의 모습을 보다 상세히 보여주는 도구가 되었죠. 갈릴레오는 망원경을 통해 달 표면이 매끄럽지 않고 크레이터와 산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천체는 완벽하다는 기존의 믿음을 뒤집는 발견이었죠. 더 놀라운 것은 목성의 네 개의 위성 이오, 유로파, 가니메데, 칼리스토를 발견한 것입니다. 이 위성들은 목성 주위를 돌고 있었고 이는 모든 천체가 지구 주위를 돌지 않는다는 명확한 증거였습니다. 또한 갈릴레오는 금성의 위상 변화도 관측했습니다. 금성의 위상이 달처럼 초승달과 보름달 모양으로 변하는 것을 관찰하면서 금성이 태양 주위를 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죠. 그의 관측은 단순히 하늘을 바라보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고 우주에 대한 과학적 증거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갈릴레오의 주장은 교회로부터 큰 반발을 샀습니다. 교회는 그의 관측을 이단으로 간주하고 종교재판에 회부하여 주장을 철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갈릴레오는 재판 후 그래도 지구는 돈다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는 과학에 대한 그의 신념을 상징하는 말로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죠. 갈릴레오가 교회의 탄압 속에서 지동설을 옹호했다면 그의 동시대 천문학자인 요하네스 케플러는 천체 운동의 정확한 법칙을 발견하며 천문학의 또 다른 혁신을 일으켰습니다. 케플러는 덴마크의 귀족 천문학자 티코 브라헤의 조수로 일하면서 그의 정밀한 관측 데이터를 바탕으로 연구를 이어갔습니다. 브라헤는 당시 최고 수준의 장비로 이십여 년간 행성들의 위치를 측정했는데 그 정확도는 당시로서는 경이로웠죠. 케플러는 이 데이터를 분석하며 행성들이 태양 주위를 도는 궤도에 대한 세 가지 법칙을 세웁니다. 첫째, 행성은 태양을 초점으로 하는 타원 궤도를 그린다. 둘째, 행성과 태양을 잇는 선은 같은 시간 동안 같은 면적을 쓸고 지나간다. 셋째, 행성의 공전 주기의 제곱은 궤도 장반경의 세제곱에 비례한다. 케플러의 법칙은 천체가 단순한 원궤도가 아니라 타원 궤도를 그리며 움직인다는 것을 밝혔고 이를 통해 천체 운동을 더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케플러의 법칙은 행성이 태양에 가까울 때 더 빠르게 움직이고 멀어질 때 느려진다는 것을 설명하여 그 당시로서는 경이로운 정확성을 보여주었죠. 케플러의 법칙을 통해 행성의 움직임이 어느 정도 설명되었지만 그 원리에 대한 완전한 해답은 아이작 뉴턴이 등장하면서 제시됩니다. 뉴턴은 모든 물체가 서로 끌어당기며 그 힘의 크기는 질량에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만유인력의 법칙을 제안했습니다. 뉴턴의 법칙은 단지 천문학의 문제를 해결한 것뿐 아니라 우주 전체를 수학적 체계로 이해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열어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사과가 떨어지는 것과 달이 지구 주위를 도는 것이 같은 원리로 설명된다는 점은 그 당시로서는 혁명적인 발상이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뉴턴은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중력의 개념을 떠올렸다고 전해지죠. 뉴턴의 법칙은 우주를 설명하는 강력한 도구가 되었고 과학적 세계관의 기초를 세운 업적이 되었습니다. 뉴턴 이후 천문학은 더욱 발전했습니다. 십팔 세기 말 윌리엄 허셜은 천왕성을 발견하며 태양계의 이해를 넓혔고 십구 세기에는 프리드리히 베셀이 연주시차를 측정해 별까지의 거리를 계산하면서 우주가 생각보다 거대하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연주시차는 지구가 태양 주위를 공전하면서 생기는 별의 겉보기 위치 변화를 통해 거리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우주의 규모를 이해하는 중요한 발견이었죠. 이십 세기 초에는 에드윈 허블이 또 다른 은하인 안드로메다 은하를 관측하여 우리 은하가 아닌 독립적인 은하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는 우주가 단지 하나의 은하가 아닌 수많은 은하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주었고 우주의 크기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허블은 또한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는데 이는 오늘날 빅뱅 이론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우주가 팽창한다는 사실은 과거 어느 시점에서 우주가 한 점에서 시작되었을 가능성을 시사하였고 이는 현대 천문학의 중요한 단서를 제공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허블 우주 망원경을 통해 우주의 깊숙한 곳까지 관측하며 중력파 검출기를 이용해 블랙홀의 충돌까지 감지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가 잘 모르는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가 우주의 대부분을 차지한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이를 통해 우주의 성질을 더욱 깊이 이해하려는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암흑물질은 빛을 내지 않지만 중력적 영향을 미치는 물질로 추정되며 우주 물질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또한 암흑에너지는 우주의 가속 팽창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추정되며 이에 대한 연구는 우주론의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 외에도 무수히 많은 다중 우주가 존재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다중 우주 이론은 물리학과 우주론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인류가 이해하는 우주의 한계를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 탐사를 통해 외계 생명체와 조우하게 될 가능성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외계 행성 탐사와 기술의 발전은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높은 행성을 발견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으며 그 가능성에 대한 연구는 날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우주의 신비는 아직 풀리지 않은 많은 수수께끼를 남겨두고 있지만 인류는 이 신비를 밝히기 위해 끊임없이 탐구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천문학과 우주 연구는 우리의 삶과 미래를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보게 하며 인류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주를 탐구하며 인류의 역사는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을 맞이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우주 탐사의 여정에 동참하며 앞으로 어떤 발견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상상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 흥미진진한 우주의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